아닌가? 발소리를 들은 거.
쓸 수도 있어.
어네 멀어. 여기다 여기.
저기 데스박스다.
절벽.
제작 중이다. 잠깐 기다려.
여기에 저거 터치하려고 왔거든. 민혁이도 보관 만들어주려고. 어? 아 있네? 발소리 나네 씨발.
가는 중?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건물에 있어 여기 뒤 여기 위에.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여기 광학, 여기 백팩이야.
야 절벽에서 존나 많이 죽어 사람.
꼭대기가 떨어진다.
6명째야 벌써.
새로운 킬 리더?
거기가 인기 그거긴 해.
흥미로운데.
슬라이딩 점프 들었는데 어디 갔지?
야, 옆에 주탄 소리. 예, 옆에 건물.
저기에 저기 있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뭐야 이거?
저기 있다.
어떻게 나와갖고 먼저 쏴?
another인데 저거? 저거 another야, 저거 another.
태준이다. 태준이도 있다. 태준이. Q 소리 난다 태준이.
여기?
저기에 저기 있어.
왼쪽에 하나 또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내 머리에 발 뛰는 소리. 자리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여기 광대 하나 있다. 총 맞고 있다.
하나 더네.
리드필 한다.
쉴드를
저 공격.
레스필! 레스필!
여기 저기야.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하나 다운.
저기 적이다. 적을 해치웠다.
규현아 뒤쪽으로 뭐 간다. 규현아 뒤쪽으로 뭐 하나 가.
공격받고 있어.
아, 나 물총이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너클 클러스터 배치.
점프 드라이브 배치.
크랙이야 그 새끼.
적 쉴드가 깨졌어.
다필이거든, 여기 있는 애들?
다운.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공격받는 중이다.
크랙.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다음 링까지 못 빠져나가게
위에도 있다, 형 하나?
야 피엘인데?
잡았어.
나더러도 공격이다. 다들 고개 숙여.
다다다다다다.
EMP 공격이다.
여기?
도망가.
피해, 피해!
태준이 필.
필요하다.
나, 다 잡았어.
근처에 적 분대는 없어. 쉬어야 한다면 쉬도록 해.
다른 분들 없대 이제. 애쉬 패시브로.
이걸로 분대 하나 끝이네.
군대 절반이 골로 갔다.
아 씨발 개웃기네.
계속 움직이자.
위에, 바로 위에 살리는 사운드.
아까 걔네 내려왔나 보네 절벽.
여기 쉴드 배터리야. 시간 다 됐어. 링까지 가야 돼. 지금 당장.
어? 이러면은 그냥 네메시스로 갈아타야 되겠는데? 네메시스도 나쁘지 않으니까.
레벨이 올랐군.
바로 위에 있어?
업그레이드를 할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했다.
나는 밑에 있다 규현아.
케어 패키지가
링이야, 들어가야 돼, 우리. 어차피.
그래요?
어.
그려네. 나도 타야겠다. 슝.
뭐야, 트리플 테이크 쏘는데?
트리플 테이크. 뒤쪽에 있네. 규현이 말대로.
우리 쏜 거냐?
응, 나 쏜 거야, 나.
일단 무시하고 간다.
응, 그래야지.
여기서 쟤네 기다리지 어떻게 쟤네 일로 와야 돼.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
그래도 링 안에 적이 있을 수도 있잖아.
아니, 링 들어가서. 야, 여기도 죽었어.
여기 내 박사.
지하도 60초 전. 저기도 대기하고 있겠다. 근처로 내려가갖고. 뭐냐, 이거?
저쪽에 케어 패키지가 내려왔다.
먹었는데? 바로 열렸어, 규현아. 얘 드론 애들 너무 견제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저 뒤에서 우리 쌈 싸먹을 수도 있음. 온다.
일로 와, 일로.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어.
여기 내렸다?
오케이.
여기?
저기에 적 발견.
오케이. 여기. 정면에.
안 되지.
걸렸어, 걸렸어. 3명?
여기도 하나 있는데 여기 하나 피해.
그럼 2명인가 보다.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마더로드 발사. 하늘이 무너진다.
적 쉴드를 부쉈어.
어디야?
총 맞고 있다.
야! 링 안쪽에! 링 안쪽에서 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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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블러드하운드.
쉴드를 충. 분대가 끼어들.
피해, 다운.
적 쉴드를 공격받고 있어. 목표를 했어.
니네 링 밖에도 뭐하냐, 여기? 여기 링 밖에?
아까
하나 다운.
둘 다 피해.
장전 중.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야, 어나더가 쏜다.
뒤에서 쏘는 거냐?
어.
어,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나 앞에 하나 더 왔어?
보인다.
쉴드를 채우. 수류탄 조심해.
어이구, 뭐야, 이거. 어이구.
다른 분대가 공격.
조심해.
방가 피타기, 방가 피타기, 방가 피타기, 방가 피타기.
나 재장전, 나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저 혼자야, 저 혼자야. 저 혼자야, 방가에.
너클 클러스터 배치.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이게 제가 쏘던 거야?
잠깐, 나 치료해야.
트리플 테이크 팀 죽었어. 야,
전부
어,
걔네 다른 팀이야,
쓸어버려.
막힌다.
저기 뒤에 있는 거는.
여기 광대하라.
링 가까워. 45초 남았다.
박스 뒤에 있네. Q 던져놓을게.
적 발견.
묶일 거야, 아마. 안 묶였다.
안 먹혔다.
사이드로 돌았네.
공격받고 있어. 아크스타나 먹어.
왼쪽으로 하나. 야, 뭐야, 또 온다.
수류탄이나 먹어라.
밖에서 아직도 와, 규현아, 니 뒤에. 뭐야, 저거.
여기 불러놨는데?
저기 보인다.
나 방갈 쪽으로 가볼게, 규현.
파편수류탄 투척.
야, 슬라이딩 소리.
너클 클러스터 공격.
여기?
아크스타나
뭐야? 많은데? 야, 많아, 많아. 나무 뺐다.
하나 다운.
어.
둘이었어, 규현아. 최소 둘.
아이, 씨발. 딴 팀이 견제한다.
야, 이쪽으로, 왼쪽으로, 얘들아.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 우리. 일로와, 일로.
가자.
아, 진짜 집에도 있네. 올 때 조심조심 와라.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집에서 견제함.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왜 사이로?
치료 중.
저 내 거 아니야.
뭐야, 자기한테 공, 자기야 머리 위에 공 쏘고 그냥 가는데?
별거 아니야.
걔 공 끝났다 방금.
아이고, 다 빨았다. 아이고, 엉덩이 뜨거워 닿지 말아요, 제발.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이 장수가 마음에 든다.
제발 내 엉덩이.
얘네도 맞는다.
눈물이 또 있네.
얘 여기.
여기 저기야.
어, 보인다.
뭐야, 뭐, 얘, 뭐.
공격받고 있다.
그래.
야, 여기 안 맞는 자리거든? 여기 한번 살릴 수 있냐? 한 명도 맞는. 여기
잠깐
가는 가는.
없어.
정비 좀 할게.
친구들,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크랙 시켜놨어, 크랙 시켜놨어. 빼야 될 거야, 쟤네도 한번. 크랙이라 쟤네도 한번 빼야 돼.
피닉스 키트로.
아, 저거 트리플 킬프 소리 났는데 걔 처음 맞았네, 그냥.
사격 중. 복제기가 적의 쉴드 총
집 안에, 집 위에?
아, 까비.
맞고 있다.
방갈 필인데.
쉴드를 채우겠어.
하나 다운.
방갈 다운이냐? 딴 팀이다 그거. 내
링 축소가 1분. 적 쉴드를 산산조각.
저 위에.
저기 멀리 있다.
너클 샌드위치.
좋았어.
여기 위에도 있었어.
이 너머에도 하나 더 있어, 규현아.
쪽으로 이동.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뭐야, 내 옆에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너머에 있다 했잖아.
이쪽에 적.
크랙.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저 크랙. 레이스 크랙.
어, 야, 두 명 묶였어. 두 명 필이야.
하나 피야. 내 앞에 빠드 피야, 페퍼 피야.
적 쉴드가 깨졌어.
여기 위에 페퍼 피다?
장전.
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여기 위에 페퍼 피야.
Cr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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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crack, 다운.
가라 이거.
근처에서 적분대 네 실력을
아, 규현 머리 잘 박았다, 같이.
나이스.
증명해봐라.
적분단을 몰살했다.
치료 중이야.
히트 쉴드 하나 있네. 하나 챙겨놔야겠다.
쉴드 고갈.
야, 나 배터리 많으니까 필요한 사람 말해라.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나도 많아.
10초 남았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얘들아, 온나.
어.
공격받고 있어.
나 궁 있어, 나한테 와라. 왔냐?
가는 중.
공격 중이야.
자, 따라와.
여기서 만나자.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야, 좀 맞아도 뛰면서 와, 그냥.
적 쉴드.
야, 저거
야, 벽.
가는 중.
줄탄 하나, 저거 줄탄 하나 피다, 저거.
야, 이거 벽 돌아야 돼, 벽 돌아야 돼.
좋을 것이다.
얘 뒤도는 게 가장 안전함. 다섯 군데나 있어서.
쉴드를 충전한다.
저 하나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여기서 계속 저지랄하면 정면으로 들어가는 애들은 뒤지 않을까 싶긴 해. 이따 앞에?
저 위치에 적이 있다.
멀어?
저 그거 탔나봐, 날아가는 거.
탈출타운 나도 있어.
저 위에 Q 던져놨음. 먹다 묶였다?
맞았다.
위에 하나 바뀌었어.
아더로도 떨어진다. 꼭꼭 숨어봐.
쭉 붙으셈.
오, 여기 안전지대인가?
저 위에 쏴.
표적 발견 멀다.
다들 주목. 이미 링 안에 있네.
괜히 왔냐?
나는 들어.
괜히 어디 있어?
나 왔어.
어?
적을 발견했다.
야, 야, 이쪽에.
뭐야, 뭐 있어?
어, 오케이.
아까 때리다 위에 있다, 위에 해체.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레전드구만.
수류탄 나간다. 바로 이 맛이지.
배터리 많으니까.
수류탄 조심해.
거기선 맞출 수 없단다, 그런 식으로.
쉴드 활성화.
아, 김규 씨발 닐각이 오는 거 봐라.
공격받고 있다.
하나 필, 하나 필.
쉴드를 부쉈어.
너클 샌드위치 맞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체력, 민성아 체력.
하려고.
있다.
쉴드 고.
적 공습이다.
활성화. 이렇게는 안 되지. 묶어주마.
왓슨 때문에 내 Q가 안 날라간다, 야.
어.
공격받고 있다. 쉴드 충전 중.
야, 우리 바로 앞에.
적 쉴드가 깨졌다. 두 번째 문제다.
야, 체력, 체력, 민성 체력.
전력을 수정해라.
아, 헤드 나왔어, 헤드. 공고.
공격하고 있어. 치료 중이야. 쉴드 고갈.
레전드, 레전드.
충전하겠다. 쉴드 충전 중. 자, 반짝 세일이라고.
사격 중.
규현아, 여기 바로 내가 Q 박아놓은 데 보여, 여기?
클러스터 나가신다.
여기 가까이 있다.
어, 봤어. 와,
여기 레버넌트 숨어 있어. Q 박아놓은 데. 아크 꺼내, 아크.
됐네. 탄이 없네.
금 좀 내줬지.
그러게.
Ballistic crack.
장전 중.
나 좀 줄게, 규현아.
어, thank you.
몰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아, 이게 맞아? <laughs> 씨발.
쉴드를 채우겠어.
저 밖에 저 바위 뒤에도 하나 있어, 지금 대놓고.
어.
라이프라인. 60 헤드? 저 바위 뒤에. 안 감아?
어디야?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어, 야, 출탄 튀겼다. 아씨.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어, 맞았다. 뭐야?
쉴드를 산산조각낸다. 묶어주마.
바위 뒤에 있어.
아크스타나 먹어. 아크스타 투척. 잡히다. 공격받고 있어. 저 공격다.
응.
쉴드 충전 중.
응. 아, 연막 감사합니다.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야, 우리 여기 있으면 되겠다, 안전하게.
공격받는 중이다.
야, 민혁아 저거 술탄 쓸 거면 써라, 가서.
묶어버리겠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나 궁 또 곧 있으면 on이거든?
그래, 그럼 쉘이나 배터리 좀 꺼내야겠다.
야, 술탄 필요한 사람 있냐?
나 배터리 많아. 기다려봐.
45초 근처에 링이 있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야, 배터리 개많이.
효율적인 전략이다.
아직도 이리 많아? 나는 꽤 많이 썼는데?
나 황금 가방이잖아.
저 앞에 저 가운데 바위 뒤에 있다, 이제. 살짝 머리 던지면 맞지 않을까?
겠다.
다 맞았다.
잡히다니 불쌍하군.
<laughs>
링은 가까워. 30초 남았다.
아, 쟤 크리버였네, 쟤가.
움직이자.
맞아, 버렸어. 내가 아까 헤드 맞아갖고 필 됐잖아, 한 방에.
아크스타도 없네?
야, 아크스타.
어, thank you. 어, 한대 끝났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나머지 두 군데도 처리하자고. 10초 남았.
얘, 저기 바위 뒤에랑
응, 까먹었어 또?
공격받고 있어.
왼쪽도 있네?
잡았어.
뭐야 이거?
자,
야, 피해, 피해, 야, 피해, 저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또 다운.
우리 공격하고 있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야, 규현아, 여기 한 번만 봐줘.
공격한다.
왼쪽.
꽉 잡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너클 샌드위치 맛 좀 수류탄이다.
와, 나 죽는다. 무조건 죽는다, 이거.
공격받는 중.
공격받고 있어.
적의
좋았어, 하나 처치.
규현아, 다 지켰어.
쉴드를 채우겠어.
팀 어디야?
왼쪽에. 그 팀.
그렇겐 안 되지. 표적이 가깝다.
여기, 여기, 여기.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아크 공격이야.
내 앞에.
목표. 공격받고 있어.
필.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피따길. 다운.
적분대 전멸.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필.
여기.
적은 공격받고 있다.
쉴드를 부수었다.
나이스.
야, 에임이 그냥 미쳤는데 오늘? 야, 민영이가 필 두 명 친 거 진짜 잘 눕혔다. 옆에 있는 거.
어, 하나 눕혔어, 하나.
그러니까 옆에 있는 거 잘 눕혔다고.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난 바로 쫓아가가지고 혼쭐 내주고 왔다. 싸 쏘길래.
음.
야, 그 와중에 라라는 쟤네 살리겠다고, 어? <laughs> 살려가면서.